G H, I love you still, and you know I always will.
난초아지매.
Till the end of time, I won't change my mind.
안녕하세요. 난초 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유월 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유월을 시작하는 첫날이고요. 오늘은 어, 특급 종자부터 해서 명명품 오 종과 무명품 오 종을 준비했습니다. 잠시 후에 뿌리 확인하고 일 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확인하겠습니다. 일 번의 난초는 명명품 신라입니다. 어, 세촉에 자마 한 개 달려있고 새 뿌리 지금 내려있고, 내리고 있고요. 전진촉 새 뿌리 내리고 있고 자마 눈 붙었습니다. 전진 전진 촉에, 어, 엄마촉 총 세 촉입니다. 뿌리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 번은 명명품 태홍소입니다. 어, 태홍소 지금 두 촉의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 자마 눈은 요 한 개, 어, 조그만한 자마 눈 하나 있습니다. 삼 번, 삼 번은 천불소입니다. 주홍소심이죠. 꽃이 아주 예쁜 그런 주홍소심입니다. 어, 작상태 좋고 상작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자마눈이 한 개, 두 개, 자마눈 한 개, 어, 두 개 정도 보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예, 삼 번 천불소 주홍소심. 사 번은, 어, 명명품, 어, 진주수입니다. 또 진주수도 약간 아가씨를 닮은 그런 무늬를 갖고 있습니다. 진주수 전진촉 신화 한촉 있습니다. 전진의 신화 한촉, 뿌리 약간 탄화 현상 있어서 좀 검지만 뿌리 생장점은 다 살아 있습니다.
삼, 사 번 진주수이고요. 사 번은 명명품 송옥입니다. 송옥이고 이, 어, 지금 자기 좋은 상작 두 촉에 어, 신화 이렇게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어, 있고 나머지 뿌리 끝들이 조금 잘렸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있습니다. 명명품 송옥입니다. 어, 오 번, 육 번에는 어, 무명입니다. 육 번부터 십 번까지 무명품이고요. 어, 단엽입니다. 어, 주름 잡혀있고 단엽입니다. 단엽에, 단엽 두 촉에 이렇게 볼록한 큰 자마 지금 두 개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칠 번은 어, 무명품 중투호입니다. 중투호, 어, 네 촉에 지금 볼록한 자마 하나 있고 또 신화촉에 새 뿌리들 이렇게, 어, 쫙쫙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 어, 괜찮습니다. 뒤쪽에, 어, 단화현상 살짝 있지만 그렇게 뭐 살짝 있는 거라서 뿌리 상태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벌버 두 개 있습니다. 벌버 두 개 있고 뒤쪽 엄마촉까지 다 뿌리는 다 있습니다. 팔 번, 팔 번은, 어, 무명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어, 성촉 두 촉에 신화 한 촉, 총, 어, 애신화 한 촉 해서 총 세 촉입니다. 그리고 뿌리 상태는, 어, 뿌리 사, 깨닥수가 좀 많아서 좀 솎아야 될 것 같고요. 뿌리 상태 괜찮습니다. 좋고요. 어, 그 다음에 잎은 조금, 어, 호피반 후발색이라서 좀 햇빛에 굽다 보니 약간 갈반들이 있습니다. 병이 아니고 햇빛에, 햇빛에 노출되어서, 음, 햇빛 때문에 갈반이 들어온 겁니다. 후발색입니다. 그 다음에, 어, 아주 좋은, 어, 후육질에 아주 좋은 예쁜 그런 단엽입니다. 단엽이고 라사지 이렇게, 어, 잘 들어 있습니다. 배골이 상당히 깊고 육질이 상당히 두텁습니다. 뿌리 상태 좋고 큰 자마 하나 성장하고 큰 자마 뿌리 한 가닥 두 가닥 지금 뿌리 내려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가운데 벌브 한 촉, 한 개 있습니다.
음, 벌브 한 개, 어, 큰 자마 하나, 뿌리 내린 큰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엄마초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음, 오 번, 아, 아니, 십 번이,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어, 산반 소심입니다. 산반 소심 꽃은 확인하였고 꽃사진은 없지만 꽃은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소심 이렇게 맑게, 어, 기부가 상당히 맑죠. 맑은 부분 기부가 상당히 맑기 때문에 소심 또 꽃을 확인하였습니다. 꽃사진 자료는 없습니다. 그리고, 어, 세 촉에 애시나 한 촉, 총 네 촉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뿌리, 어, 전진과 신화뿌리, 어, 자마 이렇게 쭉 깨끗하게 예쁘게 잘 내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마눈 볼록해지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어, 뿌리는 깔끔합니다. 그리고 산반무늬가 살짝, 어, 보입니다. 음. 어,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신라입니다. 어, 신라, 어, 작 상태 상당히 좋고 깔끔합니다. 어, 잎도 상당히 깔끔하고, 어, 세촉입니다. 그리고 전진신화 이렇게 지금 초세가 예쁘게 한 촉, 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성장하고 있고 지금, 어, 잎 끝들이 깔끔하게 예쁘게 깔끔하게 잘 배양되어져 있습니다. 어, 지금 신라, 어, 자기, 어, 좋습니다. 작 상태 좋고 배양 상태 깔끔하고 잎이 상당히 깔끔합니다. 초세도 예쁘고 무늬도 잘 발현되었습니다. 신라 뭐 특별하게 크게 설명할 거는 없고요. 아, 너무나도 유명하고 인기 품목이고 너무나 사람들이 좋아하는 품종이기 때문에 크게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꽃, 어, 모델 사진 참고하시고, 어, 단엽복륜 신라이죠. 그 다음에 신라 세촉에 지금, 어, 자마 하나이고, 어, 키는 구에 영 점 팔 정도의 폭을 갖고 있습니다.
작 상태 좋고 배양 상태 좋고 자연 배양한 태양초 난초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전진 전진 전진촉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어, 사십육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예쁜 신라 어, 단엽복륜 구매하셔서 촉수 늘리기가 빠르겠고 작품 만들기가 빠르겠습니다. 어, 작품 만들어 가십시오. 이 번은 태홍소입니다. 태홍소는 주금소심이죠. 어, 주금소심이고 각종 어, 수상경력이 어, 다양하게 어, 있는 그런 태홍소입니다. 어, 색감도 예쁘고 아주 화려하죠. 그리고 맑은 소심의 색화소심 태홍소입니다. 꽃의 하형은 안아피기에 어, 또 꽃 상태 어, 풍만하고 어, 꽃이 아주 화려하고 예쁜 꽃입니다. 꽃사진 참고하시고 작 상태는 어, 두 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그리고 키는 팔에 영 점 칠입니다. 어, 어, 지금 태홍소 어, 두 촉의 자마 하나, 금액은 음, 십삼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삼 번에는 천불소입니다. 주홍소심의 천불소입니다. 어, 작 상태 깔끔하고 아주 잎도 깔끔하고 작 상태 깔끔합니다. 배양 상태 깔끔하게 어, 잎장이 상당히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정리되었고 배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 상태 좋은 어, 상작입니다. 천불소 상작입니다. 어, 천불소는 주홍소심이죠. 주홍소심이고 어, 꽃의 하형은 원판화 수준의 어, 원판성 어, 꽃 하형입니다. 원판화는 아닌데 원판성을 갖고 있는, 그만큼 꽃이 둥글둥글하다 이 말이죠. 어, 둥글둥글하면서 어, 하형이 상당히 풍만하고 어, 꽃이 대륜입니다. 어, 색감 또한 상당히 예쁘고 어, 주홍색에 아주 어, 화려한 그런 색감입니다. 색화소심입니다. 어, 색화소심이면서 굉장히 어, 주홍색이 어, 아름다운 주홍색을 띠는 그런 천불소입니다.
어, 인기 품목이고 상작입니다. 음, 각종 또, 음, 수상 경력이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 두 촉에 현재 지금, 어, 천불소 상작 두 촉에 자마 있습니다. 그리고 키는 이십에 영 점 팔입니다. 어, 이십에 영 점 팔 키가 크죠. 어, 상작입니다. 상작의, 어, 천불소 주홍소심 꽃이 상당히 예쁘고, 어, 꽃사진 참고하시고 금액은 삼십만 원으로 책정을 하였습니다. 작 상태도 좋고 깔끔하고 자마도 잘 붙어있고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어, 주홍소심 천불소 예쁜 하영의 꽃을 피우셔서 절감하시기 바랍니다. 사 번은 진주수입니다. 제 고향이 진주라 했죠. 제 고향 진주에다가 숫자를 붙인 진주수네요. 어, 저희 고향은 진주의 수곡입니다. 어, 참 이름하고 어, 어, 품종의 이름하고 제가 태어난 고향하고, 어, 동네 어, 끝자, 어, 첫자를 딴 그런 이름 같네요. 어, 명명품 중투호 진주수입니다. 잎이 상당히, 어, 잎, 잎 폭이 넓습니다. 그리고 무늬가 깔끔하게, 어, 잘 배양되어져 있습니다. 전잎장이 깔끔하고 초세도 예쁩니다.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었고 색감 또한 예쁩니다. 색감도 예쁘고, 어, 잎변도 한엽변처럼 상당히 잎이 넓습니다. 넓고 무늬가 전잎장에 잘 발현되었고 항색으로 잘 발현되어서 초세도 예쁘죠. 음, 전진촉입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여기 표토 밖에 지금 뚫고 나와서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곧 가을이면, 어, 성촉 두 촉이 되겠죠. 어, 엽의 부분에, 어, 상당한 수상 경력이 있고 다수의 수상 경력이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 전시회 때마다, 어, 나오는 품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하여튼 전시 때 나오는 품종이기 때문에 전시 작품으로 또 배양하셔서, 어, 촉수 늘리시고 작을 키우셔서 전시 작품으로 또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전진 한 촉에 자, 신화 한 촉이고요. 그 다음에 음, 키는 십이에 영 점 구입니다. 키에 비해, 어, 상당히 폭도 넓고 잎도 깔끔하죠. 전진촉입니다. 어, 진주수 금액은 십팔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오 번은 송옥입니다. 송옥은 어, 원판 소심이죠. 어, 두화처럼 둥글둥글한 그런 원판화 소심입니다. 어, 송옥은 어, 다수의 수상 경력이 어, 있고 매년 전시회 때마다 출품하는 품종 중에 어, 송옥입니다. 각 지역마다 또 각 나누에마다 어, 한 개씩 출품하는 그런 품종이고 인기 품목이죠. 송옥은 어, 인기 품목이고 꽃 하형이 상당히 예쁩니다. 소심이고 둥글둥글하고 어, 원판화 소심이죠. 지금 현재 작 상태는 어, 상작인데 어, 잎 끝이 잘려졌습니다. 어, 작은 상작입니다. 작은 작 크기가 크고 상당히 크고 어, 상작 수준입니다. 근데 이제 이번 조금 이 끝들이 잘려졌습니다. 이 끝들이 잘려졌고요. 어, 전진신화 이렇게 하나 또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진신화 하나 성장하고 있고 작 상태는 좋습니다. 어, 세촉에 어, 자마 두 개입니다. 그리고 키는 이십팔에 영 점 팔입니다. 금액은 어, 육만 원으로 책정을 하였습니다. 종자 없으신 분, 어, 구매하셔서 종자로 어, 사용하시고 또 각종 전시회 때마다 어, 꽃을 피워서 어, 출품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니까 구매하셔서 어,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예쁩니다. 육 번에는 단엽입니다. 단엽. 어, 주름 나사 들어있는 그런 단엽입니다. 이렇게 좀 보면, 이렇게 보면 나사지 잘 들어있죠. 나사가 잘 들어있는 그런, 어, 단엽입니다. 주름식으로 이렇게 주름 나사식으로 들어있고, 어, 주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쪽, 이쪽 이런 입장을 보면 주름이 상당히 많이, 어, 주름으로 져 있는, 어, 나사지 단엽이고요. 어, 단엽, 어, 나사지 잘 들어있고 전체적으로 한번 돌려드리겠습니다. 어, 단엽 변은 예쁩니다. 변도 예쁘고 초세도 예쁩니다. 쭉 한 바퀴 돌려서 전체 한번 보시고, 요, 이 상태가 상당히 예쁜 것 같네요. 어, 이쪽보다, 어, 요렇게 해도 예쁜 것 같고요.
이쪽으로 봐도 예쁘고 저쪽으로 가도 예쁘네요. 어, 이쪽 저쪽 다 보았습니다. 어, 단엽 주름나사 단엽입니다. 음, 두 촉에 자마 튼실한 볼록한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 상태 좋습니다. 키는 어, 십삼에 일 점 영의 폭을 갖고 있습니다. 폭이 넓습니다. 변도 예쁘고요. 음, 초세도 예쁘고 변도 예쁘고 어, 예쁜 어, 입변 어, 주름나사 단엽. 금액은 어, 십육만 원으로 책정을 해봤습니다. 십육만 원으로 어, 책정을 했습니다. 칠 번은 어, 중투호입니다. 항색 색감의 중투호입니다. 어, 촉수가 많습니다. 촉수가 지금 하나, 둘, 세 시기, 네 시기, 아, 식구가 네, 네 개입니다. 네, 네 촉. 식구가 많네요. 다산종 같이 식구가 많습니다. 어, 지금 항중투호 지금 어, 식구가 많고 촉수가 아, 상당히 많고 무늬도 어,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무늬가 전입장에 다 항색 색감 좋은 어, 중투로 많이 어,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또 이리 보면은 어, 입장에 또 중합식으로도 들어있는 입장도 있습니다. 중합식으로 들어있는 입장도 있고 전입장에 무늬가 잘 발현되었고 어, 촉수가 많은 다산종 같은 그런 촉수가 많은 중투호입니다. 중투호 어, 지금 어, 네 촉의 자마 하나이고요. 키는 십육에 영 점 칠입니다. 어, 엄마 모촉 기준에 십육에 영 점 칠 나오고 있습니다. 금액은 어, 십이만 원으로 어, 또 촉수에 비해 금액을 저렴하게 책정하였습니다. 착한 가격으로 어, 책정하여 드립니다. 구매하셔서 어, 여배품으로 또 절감하시기 바랍니다. 어, 팔 번은 호피반입니다. 팔 번 호피반, 어, 무늬가 전입장에 잘 발현되었습니다.
잘 발현되었고, 이 검은 반, 어, 점은 갈반은 어, 햇빛을 쪼이면서 생긴 그 흔적입니다. 어, 빛을, 햇빛을 많이 쪼여서 어, 생긴 그런 어, 반점이고요. 지금 전진초, 엄마초 무늬가 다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무늬가 어, 전진초도 지금 잘 발현되었고 엄마초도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고, 신화 어, 지금 이렇게 표토 밖을 뚫고 나와서 성장 중에 있습니다. 어, 신화도 좀, 어, 얘는 지금 호피반이 후발색의 호피입니다. 후발색의 호피반은 햇빛을 좀 때려줘야 되죠. 햇빛이 조금 구우면은 화려하게 잘 나오는 그런 어, 호피반입니다. 빛을 좀 많이 주면 화려하게 더 극황색으로도 가기도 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 지금 두 촉에, 어, 두 촉이고요. 이건 한 바퀴 전체적으로 돌려서 확인을 하였습니다. 전지는 아주 전지는 전체적으로 어, 탄 흔적이 없습니다. 깔끔하게 어, 무늬는 나와져 있습니다. 음, 전, 어, 전진촉은 깔끔하게 이렇게 무늬가 나와져 있고요. 어, 호피반 지금 두 촉에 신화 한 촉, 자마 세 개, 키는 십팔에 일 점 영의 폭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액은 어, 십삼만 원으로 또 저렴하게 책정하였습니다. 종자 없으신 분 종자목으로 사용 하셔, 구매하셔서 종자목으로 사용하시고, 어, 호피반 또 여배품으로, 어, 또 한번, 어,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적절한 빛을 조절하시면, 어, 화려하게 타지도 않으면서 화려하게 예쁘게, 어, 색을 발색시, 발색시킬 수 있습니다. 햇빛을 너무 많이, 어, 너무 하루 종일 너무 많이 쪼여주면 이렇게 탑니다. 적절한 햇빛을 비춰주시면 타지도 않고 화려하게 지금 이 전진촉처럼 화려하게 색감이 쭉 색이 들어옵니다. 어, 금액은 십삼만 원이었습니다. 여배품으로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구 번은, 어, 단엽입니다. 단엽이고 라사지가 지금, 어, 잘 들어있죠. 라사지. 라사지가 잘 들어있으면서, 어, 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상당히 후육질입니다. 완전히 옥은, 어, 요 꽃, 요 꽃을 한번 보세요. 어, 요 꽃에 오갔습니다. 많이 배골이 깊이 오갔습니다.
배골이 깊이 오건 그런, 어, 단엽입니다. 상당히 변이 예쁘고 배골이 깊이 오갔고, 어, 이 끝으로도 뭔가, 어, 산반성처럼, 어, 뭔가 살짝 보입니다. 어, 이 끝에 살짝 뭔가, 어, 산반처럼 산반성을 살짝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어, 변이 깊이, 배골이 깊이 오갔고 초세도 예쁩니다. 초세도 예쁘고 변도 깊고 약간, 어, 음, 서성도 갖고 있습니다. 어, 서반식의, 어, 서성도 약간 살짝 갖고 있고요. 잎 끝으로 이 보면은, 어, 기부 쪽에 보면은 약간, 어, 서성을 지금 감고 있습니다. 잎 끝에 살짝 뭔가 서반식으로, 어, 그런 식으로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초세도 예쁘고 변도 예쁘고 상당히 배골이 깊고 아주 종자성이, 어, 상당히 우수한 그런, 어, 어, 단엽입니다. 그리고 큰 자마 하나, 어, 성장하고 있고요. 벌버 전진 한쪽에 또 가운데는 벌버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벌버 쪽 옆으로 큰 자마 하나 지금 성장하고 있죠. 어, 가을 되면 한 두 촉 올리면 상당히, 어, 보기 좋을 것으로, 또, 아, 참 여배품으로 상당히, 어, 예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종자성이 아주 우수한 그런, 어, 단엽입니다. 어, 종자성이 우수한 그 키, 어, 한 촉에, 어, 큰 자마 하나이고요. 팔에 영 점 팔입니다. 팔에 영 점 팔. 금액은 이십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우수한 그런 배골이 깊은 두화변을 갖고 있는 그런 단엽입니다. 마지막으로 십 번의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 번의 난초는, 음, 산반 소심입니다. 어, 산반 소심이고요. 기부에 이렇게 상당히, 어, 맑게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상당히 맑죠. 서식으로 상당히 맑습니다. 어, 소심의 꽃은 확인하였고요. 어, 산반 소심입니다. 꽃은 확인하였고 꽃사진은 없습니다. 꽃자루 분실로 인하여 꽃사진은 현재 남아있지 않고, 어, 이 아이는 지금 촉수가, 어, 세 촉이고 해서 앞으로 한 이 년 정도 키우시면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올해 하고 내년 정도, 어, 잘하면 내년에 꽃대가 올라올 수 있고요. 안 그러면 올해는 꽃대가 안 올라오겠고, 잘하면 내년에는 꽃대가 올라오겠습니다. 그리고 산반소심, 어, 이렇게 기부에 상당히 맑습니다. 어, 맑고 또 이 끝에 어, 산반무늬가 살짝 들어 있습니다. 어, 산반무늬 어, 이 끝으로 이렇게 보면 산반무늬가 들어 있고요. 음, 산반소심, 음, 세촉, 세촉입니다. 세촉에 신화 한 촉 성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마 하나도 있습니다. 자마 하나도 있고 키는 십삼에 영 점 칠입니다. 키는 십삼에 영 점 칠. 금액은 어, 칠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산반소심 어, 칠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여배와 꽃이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모두 열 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일 번은 신라, 이 번 태홍소, 삼 번 천불소, 사 번 진주수, 오 번 송옥, 어, 육 번 단엽, 주름나사 단엽, 칠 번 항중투호, 팔 번 호피반, 구 번 아주 종자성이 아주 우수한 그런 후육질의 배골이 깊은 단엽, 십 번은 산반소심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소개해 드렸는데, 어, 명명품 오 종, 무명품 오 종, 총 열 종이죠. 그 중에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댓글은 넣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행복한 하루 되세요.